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은광교회 김상기 목사라고 합니다. 요즘 살아가신데 많이 힘드시죠? 제가 힘이 될 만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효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제가 최근에 기사를 하나 읽었습니다. 일본 홋카이도 섬에 있는 작은 마을의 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역 주변에 있는 마을이 인구 감소로 인해서 철도 회사에서는 폐쇄를 하려고 결-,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간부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중에 이 역을 이용하는 유일한 여학생 한 명 때문에 이 역을 폐쇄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여학생이 졸업할 때까지 아침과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씩 열차를 그 역에 정차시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여학생이 이번에 졸업을 하게 되면서 기쁘게 역을 폐쇄했다는 기사입니다. 이 기사를 읽으면서 제가 고민해 봤습니다. 과연 이 지구상에 나 한 사람만 있었다면 하나님이 그래도 오셨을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을까? 대답은 yes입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실 때에 사람의 숫자를 보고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숫자가 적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단지 사랑 때문에 이스라엘을 선택했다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숫자 때문이 아니라 오직 나 한 사람이 이 지구상에 있어도 예수님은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로 그분이 성도님의 하나님이시고 그 사랑의 힘으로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내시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그 사랑이 의심돼서 혹시 사랑이 부족해서 내가 세상을 사는데 힘든 일이 있으면 어떡할까 걱정하신다면 그것은 태평양 물고기가 혹시 물이 말라서 내가 수영을 못하면 어떡하지? 그 질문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이시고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과 애정은 끝이 없으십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구 절에는 어떤 누구라도 바다 끝에 가서 자리를 잡을지라도 하나님은 거기까지 따라가셔서 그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은 그곳에서 함께 계시고 성도님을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님들, 인생의 광야를 걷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 많으시죠? 그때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 곁에서 응원하고 있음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으로 당신의 목적지까지, 소원의 항구까지 반드시 도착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편입니다. 힘내십시오, 성도님.